웃기 웃기.
A rabbit-shaped egg roll.
오늘 웃기웃기는 오직 계란만을 이용해 귀여운 토끼 모양의 계란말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료부터 살펴볼까요? 계란, 설탕, 마요네즈, 소금입니다. 먼저 깨끗한 두 개의 볼을 준비한 후 계란을 풀어주세요. 그리고 풀어놓은 계란은 흰자와 노른자를 따로 격리시켜 줍니다. 격리된 노른자에 마요네즈, 설탕 반, 소금을 넣고 믹스해주세요. 다음 계란 흰자는 거품기를 사용해 믹스해줍니다. 혹시 거품기가 없으신가요? 그럼 사세요. 팔 빠집니다. 설탕 반, 소금을 넣고 다시 돌려주세요. 이어서 가열된 팬 위에 기름을 두르고 믹스된 흰자를 넣고 살짝 익혀주세요. 익힌 흰자는 반으로 접은 후 남은 부분엔 믹스한 노른자를 부어줍니다. 다음은 영상처럼 흰자가 노른자 사이에 들어가도록 완성시켜주세요. 완성된 계란말이를 도마 위에 올리고 커팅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커팅한 계란말이를 그릇에 담아주시면 오늘의 토끼 계란말이 완성입니다.
नमस्कार मित्रों, फाइनली वो शुभ घड़ी आ चुकी है जिसका आप बेसब्री से इंतजार कर रहे थे।
오늘 웃기웃기의 토끼 계란말이 맛있게 보셨나요? 맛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